네, 안녕하세요. 청담동 어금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어, Grand Prix Story, 그랑프리 스토리입니다. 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게임은 카이로소프트라는 회사에서 만든 게임이고, 어, 나만의 그 그랑프리 리그에 진출을 해가지고 우승을 하는 게 목표인 그런 게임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새 게임, 어, 팀명, 팀명은 보자. 어, 청담동 어금니 팀. <laughs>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청담동 어금니 팀. 아, 팀명이니까 그럼 이걸 이렇게 지우고, 자, 팀명 청담동 어금니로 하고, 자, 자동차는 음, 어, 남자는 약간 정열적인 레드, 빨강색 이걸로 하죠. 정열적인 레드 좋고요. 아니다, 이거보다는 포인트가 들어간 레드. 자, 이걸로 합시다. 이거 홍백, 하얀색에 빨간색 포인트. 안녕하세요. 저는 팀의 서포트를 맡은 비서 전미나입니다. 레이스의 매력에 빠져 크루즈 여행을 그만두고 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청담동 어금니는 설, 설립된 지 얼마 안 됐지만 우승을 위해 노력해보아요. 자, 자세한 플레이 방법은 메뉴에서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답니다. 우선 레이스에 나갈 머신을 개발해 봅시다. 메뉴에서 차고를 선택해주세요. 차고, 메뉴에서 차고, 차고 비어있음, 신차를 개발. 우선 차종을 정해주십시오. 차종에 따라 기본적인 성능이 달라집니다. 지금은 로드스타 뿐이지만 게임을 진행하면서 멋진 머신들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자, 이게 머신이네. 이, 이 뼈대라고 해야 되나? 차, 차, 차의 뼈대? 자, 이게 머신이고, 자, 첫 번째로 가지고 있는 건 로드스타 레벨 일짜리 랭크 이 등급. 개발비가 저렴하고 내구성이 좋다. 내구 백. 어, 이 차는 조금 속도가 조금 가속보다는 조금 더 좋고 커브가 좀 좋네, 이 차는. 자, 확장은 두 개까지 된다. 무슨, 이 확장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On-road, 광고, 수리, 오프로드. On-road, 오프로드. On-road는 괜찮은데 오프로드는 세모. 빙판길은 아예 안 되고. 자, 다음으로 이제 구동 방식을 정해 주십시오. 방식에 따라 기본적인 성능이 달라집니다. 구동 방식. 자, 이거는 에프에프. 에프에프는 프론트의 프론트. 그러니까 프론트 엔진이 있고 프론트 휠을 굴린다. 이거 그러니까 이제 전륜이죠, 전륜.
전륜 엔진의 전륜. 자, 이 방식은 어, 값이 싸고 내구성이 뛰어나다. 내구, 내구가 백오십으로 오른다. 자, 이거는 에프알, front rear니까 앞에 엔진이 있고 뒷바퀴를 굴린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후륜이죠, 후륜. 어, 속도 성능이 뛰어나다. 험로에서 굉장히 약하다. 아, 이거는 이제 속도랑 가속에 이제 보너스가 붙는 대신에 여기 뭐냐, 오프로드, 수리, 빙판길. 아, 수리는 그거네. 수리, 내가 차를 고치는 거가 이제 조금 안 좋다 는 거고, 좀 험지에서 좀 안 좋다. On-road, on-road에서는 어 괜찮은데 험지에서 좀 안 좋다. 그러면은 어 뭐가 좋을까? 일단 뭐 레이싱카는 후륜이죠. 후륜이 짱인데. 어, 근데 개발비가 좀 차이가 나네. 자, 개발비 얘는 천 골드, 얘는 천오백 골드. 자, 그러면은 음 일단 뭐 시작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오프로드 빙판길보다는 on-road map이 많겠죠. 그러니까 일단 on-road로 해가지고 나중에 오프로드랑 빙판길용 차를 또 만들면 되죠. 자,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속도랑 가속에 보너스가 붙은 에프알 방, 에프알 방식. 자, 후륜으로 해봅시다. 마지막으로 개발할 그룹을 선택해주세요. 기술력이 높으면 머신의 성능이 설계보다 좋아지기도 합니다. 아직은, 아직 그룹은 하나뿐이니 손지영에게 개발을 의뢰합시다. 손지영, 이 팀. 어, 한 명 없는데? 자, 개발 시작. 맡겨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개발 중. 급료로 이십 골드. 시작하자마자 급료를 가져가네. 신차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어떤 머신이 나올지 정말 기대되네요. 자, 커브, 어, 뭐야. 이곳에서 팀의 현 상황과 머신의 성능을 볼 수 있습니다. 스크롤바를 아래로 내려서 소속 메카닉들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답니다. 자, 지금 일하고 있는 애들. 로드스타의 개발이 이십삼 퍼센트 완료. 어, 오케이. 뒤로. 자, 로드스타 개발 현황에 대하여 보고드립니다. 현재 큰 문제없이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끝까지 열심히 개발에 임하겠습니다. 아, 속도, 가속 이렇게 나오네. 커브 성능이. 그러면은 목표대로 한다 하려면은 이게 사십오, 사십 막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오, 됐어, 됐어, 됐어. 아, 딱 설계한 목표대로 나온 것 같은데? 로드스타 에프알 원이 완성되었습니다. 성능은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은 원래 설계가 오십일, 사십오, 육십인데 속도는 설계대로 나왔고 가속이 조금 보너스가 붙었고 커브도 보너스가 조금 붙었다. 나이스, 좋고요. 성능이 설계를 웃돕니다. 레이스에서 어떤 모습을 선보일지 기대되네요. 자, 축하합니다. 드디어 첫 머신이 완성되었습니다. 어서 레이스에 참가합시다. 메뉴에서 레이스를 선택해주세요. 자, 메뉴에서 자, 일단 세이브 해주고, 자, 메, 메뉴에서 레이스. 이제 여러 곳에서 개최되는 레이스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레이스 상위권에 들면 상금을 받을 수 있고 지명도도 오릅니다.
우승을 목표로 열심히 해봅시다. 자, 처음은 화란 레이스. 자, 아니나 다를까 on, on-road 먼저 시작하죠. 잘 됐죠? 자, on-road 먼저 시작하고 우승은 팔백 골드. 모든 성능이 고루 필요한 서킷입니다. 참가. 화란 레이스에 참가했습니다. 레이스는 일 주 뒤에 개최됩니다. 기대되네요. 자, 일 주까, 일 주까지. 안녕하십니까. 신세 지고 있습니다. 부탁드릴 게 있어 왔습니다. 레이스에선 머신의 성능과 함께 드라이버의 능력 역시 중요합니다. 저도 훈련을 거듭해 능력을 키워 일류 드라이버, 드라이버가 되고 싶습니다. 메인 화면 가운데 언저리를 눌러 훈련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얘를 훈련해야 돼? 가운데 언저리? 이거 이거? 오케이. 여기서 훈련? 자, 그러면은 얘는 보자. 변속에 조금 장점이 있는 애네. 변속에. 얘는 얘가 드라이버잖아. 얘가 드라이버니까 변속과 엑셀, steer. 아마 이제 엑셀은 가속 성능, 변속, 변속은 기어 바꾸는 능력, steer는 이제 뭐 조향, 조향 능력 이거겠죠? 그러면은 이거 위주로 능력을 올려야 돼. 그럼 얘가 변속이랑 steer 좀 강점이니까, 엑셀보다 변속 steer 강점이니까 언덕길 주행 이걸 한번 하자. 자, 한번 해줬죠? 자, 변속 steer 삼십 올랐죠? 나이스, 좋구요. 자, 뒤로. 자, 화란 레이스 개최일이 되었습니다. 자, 출발합시다. 자, 속도 오십일, 가속 사십칠. 자, 운전 칠십, 노면 동그라미 좋죠? On-road니까 상태가 좋아. 자, 머신은 요걸로 하고 레이서는 손지영으로. 오케이, 출발. 어제 잠을 충분히 자둬서 컨디션은 문제없습니다. 자, 화란 서킷 팔백 골드. 자, 이거 뭐야? 지금부터 타임 어택 형식의 예선을 치러 결승에서의 출발 순서를 정합니다. 드라이버의 능력이 높으면 머신의 성능을 끌어올려 좋은 기록을 노릴 수 있답니다. 손지영 주행 중 베스트 타임 뭐야? 보너스 뭐야? 보너스 육, 십오, 십이. 오, 굉장히 좋죠? 근데 순위는 왜 이러지? 이렇게 해가지고 예선이네, 예선. 예선에서 먼저 속도를 잰 다음에 아마 이거 순서대로 그거 할 텐데. 맞죠? 이 사 등이었으니까 네 번째. 자, 예선에 사 등이었으니까 일. 일단 출발, 손지영 선수 출발했습니다. 손지영 선수 사 등으로 시작해서 과연 몇 등까지 도착을 할 수 있을지. 자, 먼저 첫 번째 커브를 만나고 나서, 자, 가속 구간에서 가속을 내줘야 되는데요. 어, 앞에 차들이 먼저, 먼저 가버리는데. 자, 커브 더 돌아주고, 이 차는 커브가 좋아. 커브. 커브를 잘 이용해야 돼. 손지영 선수 커브를 잘 이용해야 합니다. 아, 커브. 그렇죠. 그렇죠. 커브를 통해서 따라가야 합니다. 손지영 선수. 자, 커브, 커브. 그렇지. 그렇지. 커브. 하지만 앞에 차가 너무 빠르죠. 자, 차이가 너무 나는데?
뭐 커브가 특장점인데 뭐 앞에 차들은 커브가 더 좋은 건가? 자, 첫 대는 어, 이렇게 사 등. 자, 시간 차이가 어, 사 초, 사 점 오 초, 사 점 오 초나 나, 나죠? 상금 백육십 골드밖에 못 얻었어. 로드스타. 아, 이런 식으로 차를 또 타면은 그 차에 대한 경험치도 얻고, 사위 상금, 사위 상금도 얻어주고. 첫 레이스였는데 결과가 괜찮네요. 레이스에서 주행하면 머신이 상처를 입기 때문에 이를 수리해야 합니다. 수리 중에도 훈련을 할 수 있으니 다음 레이스를 대비해 정비합시다. 아, 자, 이런 식으로 아, 차를 한번 쓰고 나면 수리를 해야 되고. 데일리 그랑프리 최신호가 발행되었습니다. 올해도 개막전 레이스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세계가 앞으로 벌어질 뜨거운 경쟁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익숙한 얼굴들 사이 올해 엔트리에 새로이 청담동 어금니 팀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실력은 미지수지만 세계로 날개짓할 강호가 될지 아니면 그대로 사라져갈지 본지가 그 동향을 쫓으려 합니다. 자, 자, 차 고쳐주고, 어, 이런 식으로 또 스탯이 또 오르는구나. 경험을 쌓아 매력 스탯이 이 올랐습니다. 수리나 연구를 하다 보면 경험이 쌓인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럼 여기서 인재 지금 한, 한 명이 비어있죠. 한 명 자리가 고용 해가지고 현재 일이 없는 인재들을 볼 수 있다. 지금 드라이버 세 명이 있네. 자, 여기서 자, 여기서 고용 뭐야, 이태공의 지참금은 이백오십 골드군요. 능력은 낮지만 매월 지참금이 들어옵니다. 매월? 자금 상황이 불안할 때 계약하면 도움이 됩니다. 장래성을 기대해보죠. 자, 얘는 지참금 이백오십, 얘는 돈을 줘. 오히려 얘는 있어주는 것만 해도 돈을 줘. 자, 얘는 계약금 육백 골드를 내야 돼. 자, 그러면은 얘는 사백 골드, 얘는 사백 골드 내야 되고 얘는 이백오십 골드를 준다는데 성능 차이가 얼마 안 나죠. 그리고 얘 육백 골드 좀 비싸다. 그럼 얘는 얘에 비해서 팔백오십 골드 차이 나는 거 아니야? 얘 비싸다. 성능은 좀, 아, 좀 좋을 수는 있는데, 아, 얘 드라이버다, 드라이버. 어, 다 드라이버인데? 다 드라이버다 보니까 드라이버, 드라이버는 우리의 드라이버 손재영 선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성능이 높은 선수 애들 말고 이거 이거 지참금 주는 애 이걸로 하자. 이걸 해야 돈을 좀 초반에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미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이태공을 공유하려면 계약을 해줘야 됩니다. 아, 아 드라이버는 한 명밖에 못 하는구나. 취소, 취소, 뒤로, 뒤로, 뒤로.
어, 한 명밖에 못해? 남은 계약 십일 개월 남았고, 얘는 오백 골드구나. 뒤로 뒤로 뒤로. 여기 말고 드라이버 말고 그거 없어? 기술공 없어? 게재되는 사람은 정기적으로 바뀝니다. 가끔씩 둘러보면 훌륭한 인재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아, 아직 그거 할 수가 없네. 큰일입니다. 저번 활약을 보고 메카닉 응모 건수 잘 됐죠? 메카닉? 지금 규모로는 두 명까지 지원할 수 있겠네요. 메뉴의 인재에서 고용해 봅시다. 자, 전에 열린 화란 레이스에 처음 참전한 청담동 어금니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초반에 미숙한 모습을 보이며 고전한 듯 했으나 점차 좋은 모습을 보이며 최종적으로 뉴스카이즈를 따돌리고 사위로 들어왔습니다. 관객들은 다소 흥분한 듯 전혀 들어본 적도 없는 팀인데 드라이빙에 힘이 넘치더라고요. 그래서 팬이 됐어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앞으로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자, 그럼 기술공 왔으니까 고용. 메카닉은 최대 두 명까지 고용할 수 있으니 우수한 인재들을 마구 고용합시다. 자, 여기서 아, 메카닉 여기 있구나. 자, 월급은 이십오 골드. 아, 드라이버에 비해서 굉장히 싸죠? 자, 반마켓. 매력 사, 기술 십이, 분석 이십오. 매력 십이, 기술 십사, 분석 십삼. 아까 그 기술이 높아야 차를 잘 만든다 했죠? 근데 분석이 높으면 뭐가 되지? 자, 그러면은 어 뭐가 괜찮을까? 자, 그럼 얘로 하자. 처음에는 매력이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아무래도 메카닉이기도 하고 드라이버가 아니니까 매력이 필요가 없을 것 같으니까 기술이랑 분석력을 봐야 되는데, 기술은 조금 떨어질지 몰라도 분석력이 말도 안 되게 높죠. 김상택 씨보다 반마켓 씨가 이 분석력이 좋기 때문에 고, 뭐 골드도 오 골드밖에 안 차이 안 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고용 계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드디, 드디어 바라던 레이싱팀에 들어왔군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하세요. 또 고용하겠습니까? 아니요, 이제 빈자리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 됐죠? 여기 빈자리가 다 찼어. 아, 여기는 이 팀에는 이제 못 넣어. 자, 수리가 팔십칠 퍼센트 진행 중. 자, 됐죠? 자, 뒤로. 자, 그 다음에 아까 운전할 때 이 컴퓨터 이걸 얻었는데? 부품 장착이 뭐야? 머신에 장착할 수 있는 부품이 없습니다. 아, 부품 없어 아직. 매각 가격. 아, 구백 골드 매각. 분석 가치 낮음. 분석 가치. 연구 데이터를 추출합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해체를 할 수 있네. 매각을 하거나 해체를 하거나. 오케이. 자, 뒤로. 근데 이 차 만들 때 천오백 골드 정도 썼는데 구백 골드밖에 안 되니까 아직 해체하면 안 될 것 같고. 자, 레이스에서 자, 화란 레이스 다시 참가해야 되나? 자, 다시 참가해. 자, 다시 참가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레벨업, 레벨업 해주죠. 어, 뭐야?
레벨업은 메카닉, 메카닉만 되는구나. 자, 메카닉. 그러면 오를 소비해서 레벨업, 얘 레벨업 해줘. 자, 사십이니까 데이터 많아. 괜찮아. 오, 매력 육, 기술이 분석 삼. 얘는 매력이 좀 높아가지고 매력 위주로 오르네. 그럼 얘를 훈련시키지 마. 얘를 훈련시켜. 자, 기술과 분석 위주로 오르게. 자, 됐죠? 자, 그러면 매력 일밖에 안 올랐지만 기술과 분석이 많이 올랐죠? 나이스, 좋고요. 자, 됐고. 일단 훈련을 해주고 싶은데 얘를 또 변속 steer 이거, 이거 훈련해줘. 자, 이거 훈련해주고. 자, 됐죠? 오케이. 변속 사, steer 삼. 나이스. 오, 능력치 많이 올랐죠? 이 체력이 있네. 화란 레이스 개최일이 되었습니다. 자, 출발합시다. 자, 운전이 아까 칠십인가 그랬는데 칠십칠, 지금 상태 좋죠? 어, 컨디션 문제 없고. 자, 예선. 예선에서 베스트 타임 일 분 이십육 초 기록했었는데 이번에는 오, 베스트! 뭐야? 근데 일 분 사십육 초. 아, 뭐야, 일 등 기록이 일 분 이십육 초라는 건가? 나는 일 분 사십육 초. 오, 그래도 보너스 스텝 많이 받았죠, 이번에. 베스트 최고로 받았죠. 근데 오 등이죠? 아, 이거 이번엔 이번 좀 상태 안 좋은데? 자, 손정 선수, 손정 선수 저번 대회에서 사 등으로 이 대회를 마무리했었는데 과연 이 대회에서는 오, 나이스! 말을 말씀드리는 순간 어, 기존의 사 위를 제치면서 사 위, 사 위 선수가 기존의 사 위 선수가 벽에 부딪히면서 뒤로 이제 빠져버리면서 손정 선수가 사 등이 됐죠. 그리고 역시 우월한 커브를 이용해서 삼 등을 따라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삼 등을 따라잡으려고 하고 있고 삼 등, 삼 등을 따라잡아 조금만 더 하면 따라잡을 수 있겠죠. 자, 여기서 가속을 잘 해야 됩니다. 잘 해야 됩니다. 가속 능력은 좀 떨어지지만, 자, 커브를 잘 이용해서, 커브를 잘 이용해서, 아, 앞에 차가 조금 더 커브를 좀 더 잘 돌, 돌았네, 돌았네. 자, 엑셀을 하지만 아쉽게도 삼 등을 제치지 못했네요. 아, 삼 등 제치기 힘든데. 베스트. 아, 속도가 더 빨라지긴 했다. 자, 이번에도 백육십 골드 얻어주고. 어, 이번에는 로드스타 레벨업 했죠? 속도 삼, 가속 삼, 커브 삼, 내구 삼. 로드스타가 레벨업. 사회상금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뭐냐, 얘, 얘, 얘 기능이 올라가는 거야? 어, 차고 이 비어있음.
내구도. 그러면은 기술자도 한 명 새로 들어왔겠다. 자, 그걸 해볼까? 자, 그러면은 레벨업 해가지고 반마켓이를 또 레벨업 해줘요. 얘, 얘 기술이 높아야 좋은 차를 만들 수 있으니까. 자, 반마켓이 레벨업 시켜주고. 자, 기술 육이나 올렸죠. 기술 육에 분석 칠. 나이스, 좋구요. 자, 그러면은 기술 이십일, 분석 삼십칠. 자, 좋습니다. 얘는 업그레이드 해봤자 매력이 올라가니까 그렇게 업그레이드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차를 새로 만들어 보자. 차고에다가 신차를 개발. 자, 로드스터. 이거 성능 올라갔죠? 레벨업 해가지고. 자, 좋구요. 자, 다음으로 해가지고 구동 방식. 지금 대회가 on-road 대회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또 이거 해야 되죠? 후륜, 후륜 방식으로 해가지고 속도랑, 속도랑 가속에 보너스가 붙도록. 자, 다음으로 로드스터 개발을 맡을 그룹을 선택해주세요. 자, 얘가 얘네들이. 자, 개발 시작. 자, 처음보다는, 처음 차보다는 성능이 좋아야 되는데.